실험을 하다가 지금 개작살이 난 거지. 아내 사라지고 막 아들 사라지고 난리가 난 거야 지금. 어디다 가둬버리게 된 거야. 알 수 없는 공간에다가.
난 괴물이 아니야.
나는 괴물이 아니라고. 자, 앵무새님 어서오세요. 앵무새처럼 저도 공포무새. 자, 반갑습니다. 벽에 낙서하면 등짝 스매시감인데. 어휴.
수정을 찾아야 해.
수정, 수정. 그래, 수정 찾아야지. 수정 어디 있는데? 말을 해줘. 식료품 챙기기. 아무 말. 자, 앵무새님 반갑습니다. 자, 1년짜리 게임 BJ 쉐이드고요. 아무 말은 나만 할게. 자, 얘기 나옵니다. 점점 미쳐가고 있는 거지.
나의 작은 말은 어두운 저녁날 숲과 얼어붙은 호수 사이에 농장도 없는 곳에 선 게 이상하겠지.
점점 미쳐가고 있어.
벤, 우리의 직감이 맞았어. 우리에게 평행한 길이 생겼어. 온도는 조건 자체가 아니었어. 조건에 따른 결과였지.
추워졌구나. 뭐 하다가 수정이 필요해.
수정이야.
수정.
수정은 프리즘을 통과할 수도 있고 주파수는 올라갈 수도 내려갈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겠지.
그렇게 대상과 일치시키는 거야. 우리가 세상에 대한 우리의 지각을 주파수로 풀어내고 사람마다 다른 주파수를 동기화할 수 있다면 벤, <laughs> 벤! 이게 정답이야, 벤. 우리가 그토록 찾던 정답이야.
아들한테 설명을 해주는 건데 이게
숲은 사랑스럽고 어둡고 깊지만 내게는 지켜야 할 약속이 있기에 잠들기까지 수마일, 잠들기까지 수마일, 잠들기까지 수마일, 잠들기까지 수마일.
점점 미쳐가는 거지. 이런 과학적 진실을 밝혀내다가. 미쳤네. 2009년에 박사학위를 받았고 아버지는
물리학은 행위, 행위는 음악, 음악은 수학과 같지.
표창장도 받았고 <clears throat> 가상현실 세계 속의 세계 책도 있고. 아, 여기 안 열렸었는데? 아, 여기 열렸네요.
시간이 좀 더 있다면,
아, 모래 있었잖아 아까.
약간의 시간만.
아까 모래 어디서 봤지?
그러네요, 그러네요. 아, 그렇구나. 아빠의 시점은 이 가정이 굉장히 행복해 보이는데 아들은 전혀 그렇지 않았던 거구나. 아까 모래 있었는데? 아, 장난감 술. 아, 그게 모래였죠. 맞아요. 아들 시점으로 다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바보 떵이님 반갑습니다. 바보 아니세요. 제 방에 오시는 순간 바보가 아니라는 것을 본인 스스로 증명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장난감 술을 가지러. 여기 있군요. 어, 깜짝이야. 아우, 아우, 아, 내가 어떻게 알아, 이놈 새끼야. 내가 어떻게 알아. 유기노 선풍님 어서오세요. 하슈기님 어서오세요. 아, 깜짝이야. 아이씨, 어린 놈 새끼가. 이거 봐줄게.
내 아내를 봤어?
아, 내가 뭐 어떻게 알아.
곧 여기로 올 거야. 내가 고쳐야 해.
어디였지, 아까? 아, 그래, 여기, 여기, 여기. 자, 모래시계에다가 집어넣고. 됐어, 됐어. 뭐야, 길 잘 찾으면 뭐라고 할 거면서 멍이 풀림. 거짓말쟁이. 자, 시계가 작동하면서, 어? 아, 빨리 가야 되는구나. 뒤집은 다음에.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 됐어, 됐어. 어, 됐어, 됐어. 어. 뭐야, 2227? 시간을 맞춰야 되네? 고인물 게임만 시간, 길 잘 찾잖아요. 다 그런 거지. 나만 그런가?
똑딱똑딱 또 쥐가 시계 위를 달리네. 시계는
시인이네, 아버지가.
똑딱똑딱 또. 좋아, 아주 좋아. 또 하나. 늙은 아줌마 허버드가 찬장으로 갔다네. 불쌍한 개에게 뼈를 주러. 하지만 거기에 갔을 때 찬장은 비어 있었고 불쌍한 개는 굶어야 했네. 빵집에 가서 빵을 샀지만 돌아왔을 때 개는 죽었다네.
무슨 노래야, 저게. 그러니까 7시 57분인 것 같은데?
잠깐, 가장 좋은 건 나중에. 늘 가장 좋은 건 나중에.
그럼요. 저는 똑똑하죠.
이제 잠을 자고 내 영혼을 지켜달라고 기도하겠어. 어둠 속에서 저를 인도하고 아침의 빛 속에서 저를 깨워 주소서.
은 똑똑, 아, 똑똑한 게 아니라 은, 똑똑똑한 거예요? 좀 다르네, 약간.
아멘.
자, 시계를 맞춰야 되는데요.
자, 이 시계를 맞춰야 되는데. 2227 8시 57분? 그냥 보이는 대로 하라는데? 그냥 보이는 대로? 이건데 아무리 봐도 이렇게? 어, 맞았네? 이렇게 안 보였잖아. 이상하네. 어쨌든 맞았습니다. 맞추면 되는 거지 뭐 중요한가요? 결과보단 과정, 과정보단 결과. 아, 네. 아버지 벤 그래.
벤, 수정이야. 수정은 프리즘을 통과할 수도 있고 우리가 그토록 찾던
나는 열쇠를 찾았지. 모든 시간이 우리 앞에 있고 그걸
정답이야.
8시 57분이었구나.
보기 위해서 필요한 건 의지뿐이야.
숲은 사랑스럽고 어둡고 깊지만 내게는 지켜야 할 약속이 있기에 잠들기까지 수마일.
열쇠를
또 시작이네. 또 시작. 잠수 깨기. 정신 나간 아버지 저거.
우주는 우리 안에 있어.
우주는 우리 안에 있다고? 그렇구나. 우리 안에 우주가 있구나. 우리 안에 지구가 또 있겠네 그럼.
새 메시지 하나 있습니다.
뭐예요? 메시지? 아내의 목소리. 눈물을 흘렸고 눈이 녹았다고. 아, 찾았다. 수정. 이 정도면 안 고구마지 뭐. 수정 꽂는 데가 항상 헷갈려서 문제지만. 자, 하루머니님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네요, 여기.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아이씨. 아, 깜짝이야. 아, 개깜놀래. 전선, 전선. 아, 여기네. 자, 수정 3개. 좋아, 좋아. 좋아.
뭐가 이렇게 좋아? 아, 이게 여러분 채팅을 보면서 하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진짜예요. 그럼 BJ들 다 그러냐고? 전 잘 모르겠습니다. 다른 방송을 안 봐서.
기억이 없다면 음악도 없어요.
그렇겠지. 기억이 없으면 음악도 없겠지.
당신을 떠날 거예요, 레이.
당신을 떠날 거예요, 레이.
그 사람을 위해 모두 포기했어요.
아내는 모든 걸 포기했군요.
잠들 수 없는 이야기는 자장가도 소용이 없어요.
음악가로서의 커리어를
갇힌 것 같아.
우린 최선을 다했어요.
최선을 다했는데 갇혀버렸어. 자, 문 열렸고. 자, 아내 시점이죠, 이거 아까?
엄만 갇혔어. 전 갇혔어요.
엄마도 갇혀. 자, 어디에 갇힌 걸까? 아빠가 도대체 어디에다가 가다 놓은 건지. 깜짝이야. 아! 아씨. 미친 거 맞습니다. 자, 레이가 남편이죠? 레이먼드. 네, 연기입니다, 연기. 이거 아까 다 본 거고, 여기 아니고. 응? 응? 자, 올라갈 수 있나요? 아, 못 올라가네. 막혀버렸네. 과학 동아리 잘 들어야 돼. 이상한 데 가입해서. 아, 어차피 이건 이어지는. 아니네. 못 가네. 아래, 아래? 아래, 아래? 더 아래? 알았어. <coughs> 아, 기침이 좀 나려고 하는데. 잠겼고. 이 아래, 아래. 잠겼는데? 아닙니다. 여기서 좀 바뀌고 있네.
반복되는 음악 암절, 중요한 반복, 순환하는 감정의 조각, 음의 연속, 음악 암절, 중요한 반복, 순환하는 감정의 조각, 중요한 음의 연속, 순환하는 감정의 조각, 반복되는 음의 연속,
Do you think of him? 그를 생각하고 있니? 좀 바뀌고 있어요. 기억해. 그럴 리 없어.
반복되는 음악 암절, 중요한 반복, 순환하는 감정의 조각, 반복되는 음의 연속, 반복되는 음악 암절, 반복되는 음악 암절, 순환하는 감정의 조각, 순환하는 감정의 조각, 음의 연속, 반복되는 음의 연속, 반복되는 음악 암절, 반복되는 음악 암절, 순환하는 감정의 조각,
내려가는 거 맞네. 아, 진짜 갇힌 날수를 표시한 건가 보구나.
반복되는 음악 암절,
연기 잘한다, 성우.
순환하는 감정의 조각, 반복되는 음의 연속.
<gasps> 다 내려왔습니다. 와, 성우 연기 잘하네요. 피아노. 아까 본 것들. 영수증. 이상한 음악 소리 나고 있고요. 첼로. 뭐죠?
제발 끝내주세요.
그냥 이렇게 계속 갇혀서 있었던 건가? 아내가? <gasps> 됐다. 된 거 아니야?
아들, 어린 아들이 있어요.
아, 임신, 그죠. 아들 벤자민. 뭔가를 맞춰야 되는 것 같고. 임신 테스트기가 계속 있고요. 설마 벤자민 말고 또 다른 아들이 있었던 거는 아니겠죠. 아내가 불쌍한 게임. 공포게임에서 보통 아내가 불쌍하죠. 그냥 이 모양대로 맞추면 되는 거 아닌가? 아니네? 뭐가 잘못된 거야? 뭘 맞춰야 돼? 아, 여기 있나? 아닌데. 다 임신 테스트기. 아, 계속 돌리는구나. 오르골이구나. 아, 댕댕이님 어서오세요. 야, 오르골이었습니다. 오르골. 정확한 지금 사연이 밝혀지진 않았는데. 오르골 음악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봐. 소리가 열렸습니다. 수정 찾았고.
아니에요. 맞는 게 없어요.
지지온 세상 영선수.
레이먼드 헤이스. 어쩌고 저쩌고.
집이 완전 콩가루가 된 거죠 지금.
내게는 아들이나 아내, 개 같은 거 없어. 내게는 실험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것만 있을 뿐이야.
아들을 계속 실험을 시킨 거야. 야, 이거 문 열렸다. 없었는데?
뭔가 잘못됐어.
아우. 아우. 자, 마지막 수정. 자, 여기 어디죠? 이상한 하얀 공간? 아무것도 없는 공간? 오! 서버실 아닙니까? 이야. <clears throat> 서버실 같은 데로 왔습니다, 지금. 뭐라고 써있는 걸까? 초록색으로 바뀌었고, 채팅방 조용하고. 어이, 깜짝이야. 아저씨 안녕하세요.
반가워, 친구.
반가워, 친구.
보다시피 내 프로젝트는 엄청난 성공이야.
뭐가 성공했다는 거야?
누구도 보지 못했어.
뭘? 보지 못해서 성공이라고?
너도, 학교 이사회도, 언론도, 그 누구도. 오직 나만, 나 혼자만 보고 말았지.
뭐가 성공이야?
이제 너만이 남았어.
나 왜?
위대한 영혼들은 늘 평범한 정신들과 충돌했지.
여러분들 위대한 영혼들이세요. 본인을 위대한 영혼이라고 하는구나.
과학을 위해 이 드라이브의 폴더에 내 모든 연구를 남겨두었어. 이제 모두 신중하게 생각해야 할 거야. 물론 내게는 중요하지 않지만 내 가족과 나, 우린 영원해.
아, 그러네.
우린 천국을 찾았어. 아니, 천국을 만들었지.
아, 컴퓨터 안에다가 가둬버린 거네.
우리 셋만을 위한 천국. 함께 영원히 지낼 천국.
그걸 천국이라고 좀 생각하는 거야.
<clears throat>
약간 아니라고 생각한다 보다.
하모니 연구소의 레이먼드 헤이스 이상.
헛기침한 게.
아, 끝이야? 아, 끝이? 아니, 끝이라고요? 이제 시작 아니에요? 아, 그렇군요. 네. 아, 되게 짧으네요, 게임. 이제 시작 아니었어? 아, 여기서 이렇게 끝날 줄이야. 아, 굉장히 잘 만들었는데? 아, 그래서 더 한글 더빙까지 했나? 양이 많지 않아서? 그러네요. 라떼님 고맙습니다. 그럼 암튼 그냥 가둬버린 거군요. 가족들을. 아빠가 아들과 아내를 <laughs> 한가사다만 기분. 아, 좀 아쉽네. 좀 더 뭔가 스토리를 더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약간 뭐랄까, 가격 대비 플레이 시간이 너무 짧은데? 좀 아쉽네요. 그러니까 결말이 아쉽습니다. 결말이. 아, 맞아요. 드라마도 결말이 좋아야 앞에가 좀 허접하더라도 <clears throat> 결말이 좋으면은 가수로 인정받는데, 아, 좀 아쉽네요. 여기서 그냥 게임이 끝난 거네. 이 하모니 레코드사 건물에서 게임이 끝났네. 아쉽습니다.